자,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소리내어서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정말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마음에 꼭 이 말씀을 암송하시고 이 말씀의 부탁을 잘 듣고 응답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으로라는 말씀하고 있는데, 오직 성령으로라는 말씀은 다만 성령으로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해야 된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기를 원해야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이것을 한 번 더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한 번 더 할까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오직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목회하는 저도 목회 사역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는, 성령께서 역사해 주지 않고는 안 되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이 한 시간 성령께서 종에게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감동을 주셔서 말씀을 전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기도하면서 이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위해서 항상 뭘 기도해 주셔야 되냐면, 성령님께서 우리 목사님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은혜를 주시기를, 능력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동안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성도님들은 더욱더 오늘 이 시간 이후에 내 인생의 삶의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마지막에 우리에게 남겨주신 유언의 특별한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으로 인해서 기독교가 세워지게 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었기 때문에 오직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초대교회가 열악한 환경 속에 있었지만 오순절 성령 사건을 계기로 해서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여기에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었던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크게 역사했던 것을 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가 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도는 성도의 삶을 살아내고 제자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내고 교회는 교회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받으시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께서 우리가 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냐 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말, 가르켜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의미가 특별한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힘으로 능력으로 안 되고 실력으로 안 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그런 말씀을 해주셔요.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지만 나의 영으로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영으로라는 이 말씀은 뭘 말하냐면 성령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뭘로 하느냐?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야만, 그래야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고 축복된 삶을 살게 되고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축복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여전히 내 능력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내 방법으로, 내 실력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정말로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내 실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나의 영으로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그 능력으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힘있기를 소원하시고 그 성령의 능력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사명 감당하고 신앙생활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며 너희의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이 은혜와 축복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 말세 때입니다. 말세 때. 말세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 보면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줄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성령은 누구에게 주시는가 하면 모든 육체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 모든 육체에 설명하는 길을 보면 너희 자녀들과 젊은이들과 늙은이들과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팀들에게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주신 우리 낭독자들에게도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회중으로 참여한 여러분 모두에게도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할 수 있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임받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말세 때의 모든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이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성령님, 내게 성령의 능력으로 이 시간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충만하게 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어떻게 하라고요? 머물라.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도 그런 표현하였습니다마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행동해야 될 때 행동해야 됩니다마는 마음만 급하고 어? 우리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 마음만 급해서 행동만 먼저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성에 머물라라는 겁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이 너에게 임하지도록 기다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왜 힘이 없고 왜 지치고 왜 넘어지고 왜 잘못되는 겁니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마음만 급해서 되는 거 아닙니다. 생각만 가지고 되는 거 아닙니다. 전제가 뭐냐면 성령의 능력이, 아버지 약속하신 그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에 능력으로 입혀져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먼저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 받으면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을 삶으로 하여금 승리하는 자가 되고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이지, 성령의 능력이 임하지 않고는 우리가 승리할 수 없고 모든 것을 감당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도행전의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하고 사도행전 이 장에 가시면 어떠냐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지 않습니까? 그 앞전의 제자들의 삶과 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의 제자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그 전까지는 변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할 수 없는 자였습니다. 그들은 그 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오순절 날에 저들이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믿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열흘 동안 성령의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기도할 때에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고 불 같은 혀에 갈라지는 역사가 임하고 각 사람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더니 그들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던 겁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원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신앙생활할 때 인위적으로 인간적으로 노력하려고 하는 중요한 것이 필요합니다만은 그것 가지고 안 된다는 겁니다. 철저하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야만 성령의 사람이 될 때만이 비로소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낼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없는 자가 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을 이끄시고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여러분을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에 필요하냐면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 체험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덧입기를 원하시는 그런 심령으로 신앙생활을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도 성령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여 내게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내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이 내게 충만한 영으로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덧입기를 원하는 여러분 심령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터치해 주시고 여러분께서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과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성령의 능력이, 성령의 역사가 임하였더니 저들이 어떻게 달라지게 되었습니까? 여러분께서 성령이 역사하였더니 어떠하면, 그전에는 어떠하면 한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형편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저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예수의 복음을, 예수가 구원이고 예수가 인생의 삶의 전부고 예수가 능력이고 예수가 축복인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하게 됐더니 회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뭐가 중요한 것입니까? 성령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전에 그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전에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전에는요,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마음속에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고 성령이 임하여 주셔 사랑의 마음이 충만하고 사람들이 뭐라 그래도 그것을 다 사랑으로 받아주면서 사랑으로 녹이고 변화시키는 그런 위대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전에는 낙심했던 사람들입니다. 전에는 소망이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어떻습니까? 확신이 넘쳐요. 소망이 있어요. 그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비겁한 자요, 정말 소극적인 자요, 저들은 정말 형편없는 겁쟁이였습니다만은 이제는 어떻습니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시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저들이 담대하게 나갔을 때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위대한 능력자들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은 뭐였습니까? 성령의 능력이 제자들과 믿는 성도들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주목해 보실 것은 이들의 삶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눈이 달라졌습니다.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의 삶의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의 삶의 방향이 달라졌습니다. 모든 삶의 내용이 달라지게 된 것은 뭐 때문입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성도 여러분께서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항상 뭔가 모르게 변화되지 못하고 아직도 아직도 인간적인 모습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기를 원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셔서 성령 체험을 하시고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어지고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바뀌어지고 삶의 모든 능력이 바뀌어지는 삶이 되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마음에 임하게 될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십니까? 전에는 주의 일에 관심이 없었어요. 오로지 관심은 육신에 있고 자기에게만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은혜를 받게 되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예배가 우선이 됩니다. 목적이 달라집니다. 모든 초점이 달라지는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오로지 뭐냐면 어떻게 하면 더 받으려고, 더 가지려고 거기에 집중하고 그것에만 관심을 가졌는데 내가 변화되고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어떻습니까? 자기 가진 것을 내어주고 구워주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고 은혜를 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시간 주셨다, 물질 주셨다, 재능 주셨다, 기회를 주셨다 생각하고 앞장서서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자가 되고 베푸는 자가 되고 헌신하는 자가 되고 충성하는 자가 되고 주의 일을 위해서 힘써 나가는 가운데 그들의 삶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교회가 달라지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전에는 어떻습니까? 조그만 일로 시험 들고 조그만 일로 넘어지고 감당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될 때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어려우면 올수록 더 능력 있게 예수의 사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께서 전에는 사도행전 이 장 전까지는 어떠냐면 실패했던 그들이 사도행전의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받았던 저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복된 역사를 이루어내고 승리하는 역사를 이루어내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뭐가 필요하냐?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덧입혀져야만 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오늘 본문 말씀 일 장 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에 주셨던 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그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이 동일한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이 시간 성령의 능력을 힘입기를 원하실 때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에게 충만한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임하게 될 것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세의 남녀 종들에게 부어주시겠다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 여러분 가운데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조금 뒤에 우리가 찬송 하나 부를 텐데요. 그때 여러분께서 저 찬송을 부르시면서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된 그 말씀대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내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찬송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같이 똑같은 여전히 죄 가운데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되겠냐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성령 강림 주일에 배수진을 쳐야 된다 생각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내게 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성령이여 내게 성령의 역사하심을 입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사이지만 성령의 능력 입지 않고는 주의 종이 될 수 없습니다. 장로이지만 미안하지만 여러분이 성령의 장로가 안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껍데기만 장로가 되면 되겠습니까? 권사님들, 여러분께서 정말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그런 권사님들이셔야지 언제까지 신앙생활을 성령의 역사하심이 뭔지도 모르고 은혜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되겠냐 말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이 말세 때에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고 바로 하나님 앞에 살 수가 없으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이여 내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이 시간에 강력하게 역사해 주셔서 성령의 능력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으로 되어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있을 때에 이 교회가 놀라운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로운 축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믿으시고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만 땅끝까지 증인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선교적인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메마른 심령 속에 성령께서 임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를 만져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서 성령 충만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새로운 성령의 열매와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성령의 능력이 임하여 주셔서 모두가 성령의 사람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음성 듣게 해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힘입고 날마다 영적인 삶을 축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땅끝까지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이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성령이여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장로님들에게, 우리 권사님들에게, 우리 안수집사님들에게, 우리 교사들에게, 우리 찬양팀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젊은이들에게, 늙은이들에게 환상을 보고 꿈을 꾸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